한 십팔 년, 십오 년을 한 저 불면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의사는 의사는 다 찾아다니고 세상에서 빠져 살다가 정말 수면제도 먹어보고 하나님도 다 했는데 불면이 안 고쳐졌어요. 그래갖고 아, 나 이러다 죽겠다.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밖에 없다. 그때부터 제가 하나님을 찾게 된 거예요. 그래갖고서는 정말 그때부터 지금까지 점점 교회 나가면서 이 뜨거운 마음, 막 그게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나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다. 그랬는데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오다가요. 근데 그러면서 넘어지면서 맨날 그냥 몸이, 제가 사실 종합병원이에요. 아픈 데가 여기저기 여기 말고까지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자꾸 넘어져요. 한다 그러면서 또 하고, 그리고 지금 일기에 와서부터도 제가 기도를 하다가 또 몸이 아프면 또 그만하고, 그러니까 이게 영이 열려가면서 꿈을 막 꾸고 막 그런 것도 있고 막 왔어요. 막 뭐가 증세가 나타나고서 어머 기름, 나 이거 기름 부음인지도 몰랐어요. 난 벌레 기는 줄 알았어요. 그래 그렇게 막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집사님이 이게 기름 부음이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너무 몰랐거든요. 이제 그렇게 오다가 얼마 전에 제가 지금 작정 기도하고 정말 이번에는 제가 요번에 이게 원래 한 네 번째예요. 그런데 어, 요번에는 정말 확실하게 내가 기도 준비를 하고 와서 하나님 만나야 되겠다 하는 너무너무 간절함이 있어서 정말 기도를 한 몇 달 동안 열심히 했어요. 막 그랬는데 마지막 작정 기도하는 날 어, 오늘이 다 내가 정말 이제 끝났다 성공했다고 했는데 그날 제가 정신을 그냥 잊고 쓰러졌어요. 부엌에서 넘어졌는데 이 머리를 타일바닥에서 치고 일어나 보니까 깨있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딱 막 깨워가고 그때 일어났거든요. 근데 보니까 여기가 막 이만큼 혹이 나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어머 안 되겠다. 그래서 에머전시 거기 갔어요. 그랬더니 의사가 당장 입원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의사가 다 검사를 하더니 심장이 너무 뭐 발동이 안 되고 뭐 그러면서 퇴원을 못 한대요. 그러면서 수술을 당장 하려는데 <laughs> 양사랑 목사님께서 믿고 요번에 와서 그러는데 제가 참 믿음이 회개했어요. 믿음이 없어서 사실 의사가 하라는 거를 그냥 나왔어요. 나왔다가 다시 날짜 들어가 수술을 하고 왔거든요. 그랬는데 아, 참 마음이 안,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 믿음이. 그냥 믿고 밀고 나갔으면 되는데 또 쓰러진다는 의사 말을 듣고 그냥 해야 되겠다 하고 수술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이번에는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제가 여기 왔어요. 정말 안 잡아줬으면 나 오늘 안 왔어요, 이 자리에. 왜냐하면 수술 결과 이게 한동안 힘들었어요, 아파갖고. 그랬는데 완전히 낫지 않은 상태에서 한 매, 여기 그러니까 딱 한 달 만에 수술한 지 한 달 만에 왔거든요. 근데 많이 좋아졌는데도 아직도 무거운 거 들지 말고 뭐 힘쓰지 말고 그거 음식 조심하고 그러라 그러더라고요. 그랬는데 오기 한 며칠 전에 또 막 감기 증세가 막 오는 거예요. 막 눈이 막 콧물 눈물 어머 나 못 가 이번에. 그러면서 안 올라 그랬어요, 솔직히. 근데 저기 전승희 집사님이 <laughs> 비행기표를 미리 사자 그래서 사는 거 있었지. 근데 한도 쫙 꼽더라고요. 그래서 가긴 가야 되는데 이거 가야 되나 안 가야 되나. 그래서 막 갈등이 심했어요. 그러다가 아 죽으면 죽으리라 가자. 그래서 이제 왔거든요. 근데 세상에 오면서부터 비행기 거기서부터 하나님 완전히 계획하신 거야. 나 여기를 오게 하려고요. 그래갖고서는 <laughs> 세상에 목사님들 이렇게 목사님 저기 이렇게 강의 시간에 그게 너무너무 막 나한테 쿡쿡 찌르는 거예요. 나 처음이에요, 이렇게까지 은혜 받아본 거는. 그러면서 막 눈물이 막 쏟아지고 막. 근데 여태까지 여기 있으면서 떠나는 날부터 지금 나흘을 제가 꼬박 샜어요. 잠을 한 잠을 안 잤어요. 그래 딴 데 같으면 막 근데 이제 강의 시간에 막 졸리다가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도 막 기쁨이 나오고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은혜가 넘칠 수가 없어요. 나 이거 처음이에요, 이렇게 경험한 거는. 그래갖고 와, 하나님이 정말 계획하셨구나. 그 말씀 강의 한마디 그 나한테 꼭 나를 위해서 하는 말씀 같아요. 그 정도로 내가 막 어, 눈물 많이 울고 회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요번에 제가 또 깨달은 게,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이거를 정말 나를 부르신 이유는 나를 정말 사용할, 내가 정말 내가 그동안 있으면서 그랬어요. 나이가 많아갖고 이제 내가 무슨 일을 해. 아유, 내가 그만둘까? 아유, 해도 이제 뭐 기껏 오 년, 십 년밖에 못할 건데 그런 마음이 좀 많이 생겼었어요. 그랬는데 아니에요. 이제는 나 지금 오늘 요번에 와서 너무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너무 감사하고 이게 다 하나님 계속 계획 안에서 내가 지금 하고 있고 나도 언제가 하나님 생각, 하나님이 나를 이제는 앞으로도 어, 나도 쓸, 사용받을 그게 뭐가 있나 보다.
아멘.
응? 그래서 그거를 기대해요, 이제는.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하나님 그 나라를 위해서 구하고 나도 기도 말씀으로 나가서 이제는 정말 힘들어도 참고 이겨내고 그러려고 그래요.
아멘.
이번에 받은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목사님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저 나 강의 시간 너무너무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그리고 깨달음도 많고 회개기도 감사기도 막 눈물도 나오고 감사합니다.